내가 너한테 네 가지 원을 주자. 복근이랑 브릿지랑 이거 둔근 운동이랑 복근 그 뭐냐 그 고관절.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많이 바뀌었어.
어.
몸 체질 때문인가 봐.
내가 보기에 너는 헬스 트레이너 해야 돼.
랑 허벅지 봐.
<laughs> 너처럼 열심히 하는 애는 없어.
허벅지 장난 아니야.
근육 봐.
여기 지금 하트 나오려 그래. 왜 그래? 충전 안 된 거 아니야?
됐다. 잡혔다.
잡혔어.
너는 잡았어?
예. 나는 잡았지요. 그치, 덥지? 아, 성주 씨씨는 안 돼?
어.
<laughs> 나 죽어. 거기 죽어.
소 말머리만 가자.
그래, 그래.
소 말머리만 가도 너는 피하죠.
고고.
응. <laughs> 어? 뭐 한다고? 아.
올라가는 게 더 빨라. 내려가는 게 더 빨라.
근데 내가 이해하는 게 열심히 타기만 해. 아, 오늘도 날씨 좋고. 오늘 추운 줄 알고 이렇게. <laughs>
아이고.
근데 햇빛이 있으면 역시 덥군.
나,
아니, 근데 진짜로 무료 분양이야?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아씨, 말이 안 나와. 힘들어.
그냥 천천히 타.
까지 보이던데?
맞아. 그쯤이 많이 나와.
완전 보던데?
자, 어필 하나. 여기는?
이제 나이 먹어.
아, 뭐지? 근데 길이, 길이 있는 데가 아니잖아.
노래, 노래. 후반전에 앞으로 쉬고 있어요. 저 본대잖아. 우리 무거워가지고 내리잖아.
길 안 좋다. 집중. 어, 차.
아, 좋다, 여기.
이제, 아, 난 따뜻해, 이제. 이제 uphill이 따뜻한 <laughs> 그런 날이 왔어.
웬일이야, 여기랑 왜 이렇게 힘드냐?
그러니까. 음.
잘 깎아놨다.
사진용? <laughs>
전이랑 몸매가 확실히 틀려졌어.
몸매가 점점 변하지? 진짜 많은데? 와, 오늘 평일엔 차가 이렇게나 많다니. 힘 빠지자.
댄싱도 이젠 잘해.
와우. 오늘의 송추 아름답다. <laughs> 여기 대박고개인가 봐. <laughs> 야, 여기 대박고개야. 날씨 진짜 오늘 최고의 날씨. 가만히 있으면 춥고 움직이면 시원한. 근데 땀이 안 나. <laughs> 어휴, 헷갈렸네. 왜 대박고개로 오게 됐지? <laughs> 참. 어쨌든 고개면 되니까. 어쨌든 고개면 훈련이 돼. 어, 너무 시원해. 어, 날씨는 좋은데 차가 많은 평일의 송추. 역시. 아이고. 어, 그럼 된 거야. 어, 차, 차. 자, 대파고개 거의 다 왔습니다. 어, 너무 좋아. 어.
드라마 좀 더 놀랄수록 더 이뻐지고.
uphill은 요거밖에 없고 다 평지야. 소 두 마리는 이거 끝나야지 나와. 여기 uphill이 있었나? <laughs> 확실히 늘었다는 게,
느끼지?
어, 그게 느껴지는 게 재밌는 거라니까. <laughs>
나한테도 후량후량 엄청 느껴지고.
어, 맞아.
<laughs>
가만히 그리고 가을가을하다. <laughs> 그냥 가정식 생겼어. 없었던 것 같아. 여기 기산 저수지. 여기 낚시터 같은데. 의식한 이렇게 빨라. 쉬어갈래? 그냥 갈래? 하나 먹어.
뭐 먹으라고?
아, 저거 먹을래? 초코바나.
아, 한 박스 조금. 비싸? 얼마야?
메추리바. 자, 저기가 끝.
아, 나 무서워. 아, 나 무서워.
어때?
어, 어, 오늘은 진짜 보람차다.
아,
화이팅! 나중에 나 또 어디 갈까?
파이팅.
또 어떤 빵을 고를지.
이게, 이게 오면은 항상 먹던 건데. 네. 커피 마셔?
아, 생강차랑 식빵 찍어 먹어야지.
어. 요거랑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가다 이 각도로만 이렇게 하니까는 잘 올라가. 힘들 때 딱 하니까. 그리고 다리 힘 빼고 배로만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드랍 하는 거에서 다리 힘을 하나도 안 줬거든. 안 되겠다.
어, 그래. 일단 먹자.
어. 아, 나 허리가 허리 좀 쉬자.
봐.
<laughs>
모락모락.
촛대에다 머리 하나씩 올려볼까? <laughs>
아, 너 체인 대박이다. <laughs> 체인 반짝 반짝.
씨. <laughs> 쟤는 진짜 또 닦았죠?
진짜 체인은
칫솔질 시켜지, 양치질. 얘 왜 계속 안 나오지?
<laughs> 아, 더럽다.
아, 왜? 찾는데 또 뺀지도 안 되고 안 된다.
계셔? 잘 가. 어.